Z분의 1이 되고 저 버튼을 누르면 Z bar가 화면에 나타나도록 만들어졌다. 자, 처음에 1-i를 입력했어. 이게 복소수 Z인 거야. 근데 나한테 이제 이 버튼을 눌리면 Z분의 1이 돼서 나온댔잖아. 그럼 이게 Z였으니까 Z분의 1이면 1-i분의 1이 돼서 나온다는 얘기지. 여기까지 돼? 그럼 얘는 1 플러스 i에 1 플러스 i 곱하면 앞에 놈의 제곱 이렇게 되면서 2분의 1 플러스 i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돼요. 자, 그 다음 뭐였노 이제? 얘 이 버튼을 눌리니까 이 버튼을 눌리면 얘의 바가 계속 풀어도 괜찮아. 얘의 바가 화면에 나타나니까 이놈의 바를 붙인 게 나타난대. 그럼 이놈의 바를 붙였다는 거는 결국 허수 앞에 부호가 바뀌었다는 얘기잖아. 여기까지 돼요? 그럼 얘는 이제 2분의 1 마이너스 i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이걸 교대로 두 번씩 눌렸다고 했으니까 교대로 눌렸다고 했으니까 이제 여기에 또 이거 한 번 더 이걸 눌리는 거야. 그럼 얘를 눌리면 아까 뭐가 된댔어? 제 분의 1이 된다고 했잖아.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럼 얘 분의 1이 되면 다시 1 마이너스 i 분의 2 결국 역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다시 또 1 플러스 i에 1 플러스 i 계산하면 앞에 놈의 제곱 이렇게 되면서 2에 1 플러스 i가 되면서 약분되면서 1 플러스 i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나서 다시 컨트롤 버튼 눌렸으니까 얘의 바가 튀어나온댔으니까 1 마이너스 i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죠. 이해돼? 자, 310번. 자, x 곱하기 y가 0보다 작은 두 실수 xy가 등식 그냥 이거 3 마이너스 2i야, 3 플러스 2i야? 마이너스 맞아. 여기 마이너스. 자, 어쨌든 x 곱하기 y가 0보다 작은 두 실수가 얘를 만족시킨단다. 그러면서 x 더하기 y를 구하래요. 자, 곱했을 때 음수라는 건 결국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야. 그럼 이 절대값을 벗겨야지 풀 수 있으니까 일단 x가 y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x가 y보다 작을 때로 나뉘겠지. 그럼 x가 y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으니까 얘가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서 x-y 플러스 x-1의 i가 3-2i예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얼마여야 돼? 일단 마이너스 2여야 되고 얘가 얼마여야 돼? 3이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이때 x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y는 얼마? 마이너스 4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죠. 여기까지 됐어? 그럼 두 개 곱해서 지금 x가 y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했는데 X가 y보다 크거나 같은 건 맞는데 곱해서 음수해야 되는데 돼, 안 돼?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 상황은 이제 부호가 반대로 나오면서 똑같이 이렇게 되는데 얘가 3-2i니까 또 이게 마이너스 2i 돼서 x가 얼마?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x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y가 얼마? 2가 되는 거잖아. 됐어? 그럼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고 그래서 이거 두 개가 된다는 얘기지. 이해됐어? 자, 322번. <clears throat> 자, 복소수 Z의 허수 부분이 양의 실수라고 했어. 자, 일단 그럼 Z는 A 플러스 BI인데요. 허수 부분이 양의 실수라고 했으니까 일단 B가 양의 실수다. 이렇게 적어 놓을게. 또는 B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적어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A는 0보다 큰지 작은지 몰라. 0인지도 모르고. 근데 어쨌든 A는 당연히 실수겠지. 자, 그랬을 때 Z의 바는 A-BI니까 얘 두 개 더하면 얼마야? 2A잖아. 얘 두 개 곱하면 이거랑 얘 두 개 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잖아. 얘랑 얘랑 둘 다 2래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가 2니까 A는 얼마였다는 얘기야? 1이었다는 얘기죠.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B의 제곱이 1이라는 얘기잖아. 그럼 B는 풀마 1인데 처음부터 B가 양의 실수라며. 그럼 B는 얼마? 1이라는 얘기죠. 이해됐어? 그럼 Z는 1 플러스 I 이렇게 됐던 거야. 그럼 Z를 제곱해보면 2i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얘 16승을 찾으려면 이 i를 몇 승 하면 돼? 8승 하면 되잖아. 얘를 8승 했다는 얘기는 얘도 8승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2의 8승이고요. i를 8승하면 얼마? 1이 되는 거죠. 이해돼? 2의 8승 계산만 하면 되죠. 자, 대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326번. 자, 이건 같이 보자. 자, 이거 옳고 그름 보이는 문제가 복소수 단원에서 326번 여기서부터 대표 문제 풀고 또 다 같이 쭉 풀게. 자, 326번부터 해서 이 그 앞에 문제, 우리 옳고 그름 나오는 문제가 시험에 복소수 단원에서는 꼭 하나 나옵니다. 이게 쉽게 나올 때도 있고 어렵게 나올 때도 있는데 뭐 되게 어렵게 나왔을 때는 배정고에서 얘가 9개인가 나왔어. 9개. 서술형 1번에서 그것도. 기역에서 뭐 이렇게 해서 보기 9개 내놓고 최악은 뭐였는지 알아. 그래서 옳은 것의 개수를 적으세요. 이거였어.
그래서 하나하나 다 세가지고 이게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세 개인지. 근데 그래서 어떻게 우연히 답만 맞춘 애도 있었는데 그래도 서술형이니까 답만 맞으면 또 감점을 시켰겠지. 그래서 9개인가 이렇게 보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쨌든 얘는 내가 마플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문제가 보통 문제집에서는 이 문제가 많아봤자 한 세 문제 이렇게 있거든. 근데 마플에는 진짜 유형이 다양해. 내가 이제 마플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전부 다 하나도 그냥 대충 맞는 것 같아 아닌 것 같아가 아니라 정확히 알고 있으면 시험에서 그 어떤 게 나와도 다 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약간 답은 대충 찍어서 맞췄는데 애매했던 부분은 스스로 꼭 체크해놓고 시험 기간에 다시 복습, 공부할 수 있도록 해놓으세요. 자, 일단 0이 아닌 복소수라고 했으니까 일단 Z는 A 플러스 BI라고 해놓고 A랑 B는 실수야. 근데 0이 아니라는 얘기는 A랑 B가 둘 다 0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하나만 0이 돼도 돼, A가 0이 돼도 B는 0이 아니라도 되고 둘 중에 하나는 0이 돼도 되지만 둘 다 0이 아닌 건 당연히 괜찮지만 둘 다 0인 건 안 돼. 이런 거 생각해 놓읍시다. 자, 그랬을 때 Z의 바는 A-BI고, 자, 그럼 기역 같은 경우에는 A제곱 얘랑 얘를 곱한 거니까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그냥 뭐 실수다 이렇게 나오면 맞아 안 맞아? 맞겠죠? 그럼 일단 얘가 0이 아니라는 말이 없으면 뭐 실수는 맞아 어차피. 근데 내가 제곱하고 제곱했으니까 실수를 제곱하면 항상 0 아니면 양수인 거 알잖아. 그럼 얘들은 0 또는 양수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나한테 처음부터 얘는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둘 중에 하나라도 분명히 0은 아니기 때문에 얘가 0이 아니라는 건 위에서 설명을 해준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0이 아닌 양의 실수다인데 이런 말이 없었으면 얘는 틀렸습니다. 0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맞는 거. 그 다음에 니은은 Z-Z분의 1. 자, 일단 얘 정리하면 A 플러스 BI 마이너스 A 플러스 BI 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일단 얘를 우리가 실수부, 허수부를 정리해야 되니까 A 마이너스 BI를 분모 분자에만 좀 곱하면 얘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A 마이너스 BI가 되고 앞에 A 플러스 BI가 있었던 거야. 자, 이런 거 나오면 일단 얘가 뭐라고 했어? 순허수야 라고 했어. 얘가 순허수라는 얘기는 실수부 더하기 허수부 했을 때 얘는 아무거나 돼도 되잖아. 0 빼고 아무거나 되면 되는데 얘가 결국 뭐 해야 되는 거야? 0이어야 돼요를 쓰겠지. 그럼 이 뒤에 거는 쓸데없이 적지 말고 일단 얘 실수부가 더 중요하니까 실수부 이거 통분 아무 때나 하지 마세요. 실수부는 여기서 A고 여기서 실수부 이렇게 가져가는 거잖아. 마이너스까지 해서. 이해돼? 그럼 실수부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A 이렇게 있는 거고 뒤에 뭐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얘가 순허수란 얘기는 일단 이게 무조건 0이어야 되잖아. 됐어? 그럼 얘가 0이 되려면 그냥 뭐 통분 굳이 안 해도 됩니다. 분모 얘가 뭐가 되면 돼?
얘가 뭐가 되면 돼요? 얘 분모가 어떻게 0이 되노? 얘가 뭐 그렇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1이 되면 a 마이너스 1분의 a니까 0 되는 거 맞잖아. 또 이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또는 a가 얼마가 되면 0이 돼도 괜찮죠? 얘가 뭐든지 간에 0 빼기 0, 0이니까 괜찮잖아. 이해돼? 그래서 내한테 순허수일 때 일단 곱한 걸 물어봤어. 일단 이까지만 해놓고요. 그럼 뭐 허수부도 한번 적어는 보자. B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플러스 얘 마이너스에서 그냥 플러스 b로 바꿀게요. 이렇게 돼 있는 이런 상황이잖아. 근데 a가 0이든지 얘가 1이라도 어차피 얘는 2b니까 b만 0이 아니면 순허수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a가 0이라도 얘랑 상관없잖아. 지금 a가 0이라도 어차피 얘는 b분의 1이 되는 거니까 b가 0만 아니면 또 상관없어요. 자, 일단 이 상황에서 내한테 물어본 게 뭐였어? Z 곱하기 Z의 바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얼마니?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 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항상 1이니 물어본 거야. 아까 우리가 얘가 0이 되려면 얘가 1이 돼도 됐지만 A가 0이 돼도 됐었거든. 그러니까 항상 이건 1이니라고 물어보면 맞아 안 맞아? 아닌 거지. 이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A가 0이 돼도 괜찮은데 꼭 얘가 1일 필요는 없다는 얘기야. 알겠죠? 그래서 실수부가 0일 때 얘가 1이든지 이놈이 결국 0이든지 둘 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놓치는 경우 많아요. 틀렸어. 그 다음에 Z 플러스 Z의 바는 Z 두 개 더해서 얼마? 2A고 여기에서 이거 뺀 거는 2BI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거 두 개 곱하면 곱한 결과는 4ABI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게 순허수 맞아 안 맞아? 맞아. I 붙었다고 항상 순허수가 아니야. A랑 B가 뭘 때를 항상 생각을 했어? 0일 수 있잖아. 아까 쌤이 둘 다 0이 아니라고 했지. 하나만 0이 되는 건 괜찮다고 했거든. 그럼 A가 처음부터 0이었으면 이거 순허수가 실수가? 실수잖아. 알겠죠? 항상 I 붙었다고 순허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I 앞에 있는 게 0일 때를 항상 먼저 생각하세요. 그래서 땡. 그래서 답은 비읍. 자, 밑에 문제를 쌤이 어차피 다 풀어줄 순 없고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서 한번 풀어보시고 애매한 거는 꼭 체크해서 쌤한테 질문하세요. 자, 그 다음. 뭐가 많다, 맞지? 종류가. 332, 332는 스스로 한번 풀어보고 329 한번 풀어볼까요? 자, 너무 많으니까 하나 더 풀게. 자, 329번 복소수 Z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 자, 일단 마찬가지 Z는 A 플러스 BI고 A랑 B는 실수고 아까랑 다르게 이번에는 뭐 0이 아닌 말이 없으니까 둘 다 0이라도 되고 하나만 0이라도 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럼 Z의 바는 A 마이너스 BI. 자, 얘가 얘기하는 거는 Z랑 Z의 바 A-BI가 똑같다는 얘기는 어차피 얘 두 개가 똑같으니까 얘 두 개가 똑같으려면 B가 얼마여야 돼요? 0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아니면 좌변으로 다 넘기셔도 됩니다. 다 넘기면 2bi가 0이라는 얘기니까 결국 B가 0이 나오겠지. 그럼 얘의 처음부터 B가 0이었으니까 실수부가 날아간 거잖아. 그럼 A는 0이든지 말든지 어차피 실수인 거는 맞죠. 그 다음에 니은 여기에서 얘를 빼란다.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 2bi 이렇게 됐었잖아. 얘를 제곱하면 4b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b는 0일 수도 있고 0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럼 b가 0 되면 어차피 0 되는 거 되고 b가 0이 아니라면 실수를 제곱한 다음에 음수를 곱했으니까 당연히 음수 되는 거 맞죠? 여기 등호 없으면 또 틀립니다. 0일 때를 생각 안 한 거기 때문에. 자, z가 0이 아니라고 했어. 이번엔 둘 다 0이 되는 건 안 된대. 자, 이거 두 개 곱한 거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고요. 자, 얘는 제곱하기 귀찮으니까 합차로 바꿔놓고 두 개 더한 게 아까 2a였고 두 개 뺀 게 2bi 이렇게 됐었잖아. 됐죠? 그래서 얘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에 4ab의 i 이렇게 됐습니다. 얘가 허수냐고 또 묻잖아. I 붙어있다고 허수가 아니라고. A랑 B가 0이 아니라는 말이 없었으니까 얘는 0이 될 수도 있다고. 그래서 땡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뒤에 사실 이런 애들이 더 어렵거든? 한번 풀어보고 쌤이랑 같이 할게. 애매한 것들 꼭 체크해놓고. 자, Z가 복소수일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뭐가 달라 아까랑. 자, 또 마찬가지 Z는 A 플러스 BI고 AB는 다른 제한 조건은 안 좋고 실수라는 조건만 있으시면 됩니다. 자, 곱했을 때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인데 이게 0이라는 얘기는 실수를 제곱하고 실수를 제곱해서 더해서 0이 되는 거는 A도 0이고 B도 반드시 0이어야 되지. 그러니까 Z는 처음부터 0이었습니다. 맞고요. 얘는 두 개 더해서 Z의 반은 A-BI였어. 두 개 더해서 2A가 0인 거니까 A가 0인 거죠. 여기서 A가 0이라고 해서 Z가 0이라고 말할 순 없죠. 맞지? B는 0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그 다음에 A 플러스 BI랑 A 마이너스 BI가 같다는 거는 이거 두 개 같으니까 이거 두 개 같은 거라서 B가 얼마다? 0이다 이런 말이었으니까 얘가 0이라는 거는 A가 0이든지 말든지 어차피 실수 맞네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BI랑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A 플러스 BI가 또 같다는 거는 얘 두 개가 같으니까 얘 두 개가 같으려면 A가 얼마여야 된다? 0이어야 된다는 얘기였지. 자, 근데 A가 0이라고 해서 BI가 항상 순허수니? 아니라고 또 어디에도 B가 0이 아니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또 땡이라는 얘기야. 알겠지? 항상 0이라는 거 먼저 생각하세요.
자, 그 다음 우리 순환, 허수의 순환 주기성. 자, 기억을 좀 떠올려 보면, 자, i는 그냥 1승하면 i였고, i를 제곱하면 뭐였지? 마이너스 1. I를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i, i를 4제곱하면 1, i를 5제곱하면 i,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4의 배수로 해서 돌아가는 거였다. 마이너스 i를 1승하면 마이너스 i였고, 마이너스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i 곱하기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2개 곱해서 어차피 플러스가 되니까 i의 제곱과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은 요 두 개 곱하는 거야, 어차피. I. 마이너스 i의 4제곱은 얘를 제곱하는 거야, 양변을. 얼마? 1. 그래서 마이너스 i는 이거 두 개 자리만 딱 바뀐 거였습니다. 기억하시고. 자, 그럼 나한테 이걸 다 구하랬는데 어차피 순환성이 i로만 본다면 이거 다 더하면 얼마야? 0이잖아. 그래서 단순하게 나오면 이거 계속 더한 거를 물어보는데 얘는 지금 앞에 계수가 바뀌어. 자, 계수가 바뀌는 거 기억 좀 정리해 볼게요. 일단 i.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2, i의 3승이 마이너스 i였으니까 마이너스 3i, i의 4승이 1이었으니까 4. 자, 그 다음은 따로 계산을 안 하더라도 이 규칙을 그대로 따라갈 거예요. 그럼 이게 5가 붙은 규칙으로 플러스 5i가 올 거고, 여기 6 붙었는데 마이너스 6이 올 거고, 여기 7 붙으면서 마이너스 7i가 될 거고, 여기 8, 이런 규칙은 똑같이 그대로 갈 거라고 한번 계산해 보면. 자, 그러면 이거 결국 반복이 안 되는 것 같지만 더하면 반복이 있다고. 4개를 더해버리면 마이너스 2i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야. 얘도 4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2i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결국 얘가 100까지 갔다는 얘기는 이 지금 4의 배수가 몇 개 있었다는 얘기야. 이 덩어리가 25개 있었다는 얘기잖아. 그럼 얘를 몇 번 더했다는 얘기야? 25번 더했다는 얘기지. 그래서 25에 마이너스 2i 플러스 2를 계산한 마이너스 50i에 플러스 50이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돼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니은은 너무 똑같으니까 얘도 똑같이 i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5i 플러스 7에서 똑같은 규칙으로 4개씩 똑같이 갈 거예요. 자, 밑에 거 볼게. 디귿. 디귿은 자, 함부로 그냥 막 실수화 하지 마. 어차피 규칙이니까 그냥 i분의 1, i분의 1 그대로 놔두세요. i분의 1 놔두고 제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 놔두시고, i의 3승이 마이너스 i니까 마이너스 i분의 3 놔두시고, i의 4승이 1이니까 플러스 4 이렇게 놔두는 거야. 그리고 나서 뒤에 5는 또 똑같은 규칙으로 여기 숫자들만 바뀌어 있어요. 그 플러스 i분의 5, 마이너스 6, 마이너스 i분의 7, 플러스 8 이런 식으로 간다고.
그럼 또 규칙은 마치 없는 것 같지만 더해보면요. 플러스 2에다가 마이너스 i분의 2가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 플러스 2에다가 마이너스 i분의 2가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가 또 100개 있으니까 이 4개씩 얘가 또 몇 덩어리 있어? 마찬가지 25덩어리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계산해서 50 마이너스 i분의 50으로 바꾸고 마지막에 실수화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반복성을 찾을 때 그래서 50 플러스 50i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반복성을 찾을 때는 굳이 실수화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해서 우리가 반복성을 해서 계산을 한 다음에 나중에 전체 계산 끝나고 나서 실수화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자, 얘는 쌤이 이런 거 백승 나오면 결국 분명히 예뻐지는 순간이 올 거라고 했어. 그러면 실수화해서 예쁘다 또는 실수화해서 안 예쁘면 제곱하면 예쁘다라고 했어. 자, 이거는 뭐 하면 예쁜 거였지? 이거 제곱해도 예뻐요. 근데 우리는 그냥 외워버리기로 했잖아. 이거 뭐 하기로 했지? 실수화하면 예쁩니다. 이 실수화하기 귀찮아서 외워버리겠잖아. 이거 실수하면 뭐 된댔지? 그렇지. 실수화하면 마이너스 i가 된다고 했다. 여기 마이너스가 있을 때. 그러니까 풀마일 때 위에 부호를 따라간다. 그냥 외워버려. 얘 실수하면 뭐가 된다고? I. 혼자 실수화 해보세요. 근데 해보면 이제 나중에 많이 나오니까 외우게 됩니다. 그럼 결국 마이너스 i의 100승 더하기 i의 100승을 하라고 한 거야. 얘는 4의 배수니까 결국 i의 4승을 25승 한 거니까 이게 1이라서 1의 25승 어차피 1일 거고, 마찬가지 마이너스 i를 4승 한 다음에 25승 한 건데 마이너스 i의 4승도 1이니까 얘 1이 돼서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얘. 자, 얘는 뭐 분모를 유리화 해봤자 안 예뻐요. 쌤이 실수화해서 안 예쁘면 대부분 제곱하면 예쁘고, 혹시 어쩌다가 제곱해서도 안 예쁠 때가 있어. 그러면 세제곱하면 예쁩니다. 어쨌든 예뻐지는 순간을 찾아야 돼. 루트 2에 1 플러스 i를 제곱하면 2분의 1 플러스 2i의 마이너스 1이 돼서 약분하면 i로 예뻐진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중간 과정 치울게. 얘가 i니까 내가 100승을 찾겠다는 얘기는 얘를 몇 승 해야 돼? 50승. 그럼 얘도 몇 승? 50승. 얘는 i를 4승한, i의 4승을 몇 승 한 거야? 12승 한 거죠. 그리고 곱하기 i의 2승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럼 얘가 어차피 1이었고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이에요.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 제곱하면 2분의 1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마이너스 2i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i가 됩니다. 이놈을 제곱한 게 마이너스 i니까 100승 찾으려면 얘를 50승 하면 되니까 얘도 똑같이 50승 하면 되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i를 4승을 몇 승 한 거? 12승 한 거에다가 마이너스 i를 2승 한 거니까 얘 어차피 1이니까 얘는 1이고 마이너스 i를 제곱해봤자 마이너스 1이라서 똑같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우리 제곱근의 성질. 자, 이런 거 나오면 두 가지로 쌤이 풀으라고 했는데, 자, 숫자로 나올 때는 헷갈리면 그냥 i로 다 바꾸셔도 됩니다. 자, 얘는 i로 바꾸면 이놈은 루트 3i, 이놈은 루트 9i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i랑 i가 약분되고 루트 안에서 계산해서 루트 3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일단 해볼게. 그 다음 얘는 루트 2분의 루트 4i 이렇게 바꾸면 루트 안에서 약분되면서 루트 2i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얘는 루트 2i에다가 루트 8i 이렇게 되는 거니까 i, i 곱해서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루트 16은 4예요 하면 되겠죠. 얘도 루트 8i 마이너스 루트 2i, 그래서 얘는 2 루트 2i 마이너스 루트 2i니까 계산해서 루트 2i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얘가 루트 4i 분의 루트 64잖아. 우리 루트 안에서 약분되는 거 아니까 얘 약분돼서 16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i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i, i 실수화 해주면 마이너스 4i에서 네가 틀린 거야. 맞죠? 자, 숫자가 나왔을 땐 그냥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나 이거 귀찮아. 자, 그럼 우리 이제 어떻게 하기로 했지? 자, 곱했을 때 이렇게 분수가 됐을 때 마이너스, 자, 어차피 뒤에서 풀어야 되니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대부분 루트 안에서 그냥 자기들 생긴 꼬라지 그대로 곱하는 거야. 마이너스가 있든 없든 그냥 생긴 거 그대로 곱하면 됩니다. 근데 딱 하나 여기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거는 A가 뭘 때? 그렇지, 또 그렇지. 이거 둘 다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를 빼고 안에서 지들끼리 계산하는 거야. 근데 분수는 루트 A분의 루트 B는 대부분 루트 안에서 그냥 자기들 생긴 꼬라지 그대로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그대로 가져가서 그대로 계산하는 거예요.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빼는 거는 다은아 A가 뭘 때? B는? 어? 양수 맞죠? 그래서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 실수화하면서 마이너스를 끊는다고 생각을 했어. 자, 그럼 이거 그렇게 풀어봅시다. 둘 다 얘 음수일 때는 앞에 마이너스 끄 안 꺼? 안 끄고 루트 안에서 생긴 그대로 나누라고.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 3이 되는 거죠. 루트 3이 되는 거지. 얘는, 자, 얘는 앞에 마이너스 끄 안 꺼? 안, 어?
분모가 음수일 때 끄죠? 안 끄고 루트 안에서 그냥 생긴 그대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2가 돼서 루트 2i가 된 거야. 자, 얘는 마이너스 꺼 안 꺼? 끄죠? 마이너스 끈 상태에서 생긴 그대로 곱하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루트 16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가 되는 거고, 뭐 얘는 곱하기 아니고 빼기니까 적용 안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꺼 안 꺼? 끄고 루트 안에서 생긴 그대로 나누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가 4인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